오늘 살펴볼 법문은 일쇄동방결도량입니다. 제일 첫 번째로 물을 뿌리니 동방세계의 도량이 아주 깨끗해졌다. 동방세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부처님의 명호 가운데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햇빛에 견주어서 달빛에 견주어서 이름을 짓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특히 이 동방에는 동방의 핵심에 계시는 부처님은 바로 유리왕보살인 유리왕 부처님인데, 이 여래께서는 한 번 빛을 놓음에 동방의 팔만 사천 세계가 다 두루 환해진다. 그 말은 곧 동쪽에서 한없는 광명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로 이 태양이 있는 것이 아니요, 그 빛이 그대로 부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빛의 공덕이 무엇인가? 그 자체가 밝은 것에 대해서는 얘기할 것이 없지만은 이 빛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생명체가 생명력을 얻습니다. 생명의 원동력이 돼서 자라고 열매를 맺습니다. 이 빛이 없으면 두 번째는 보지를 못합니다. 즉 여래께서 빛을 비춘다고 하는 것은 저 사람들이 빛이 없기 때문에 내가 빛을 줘야 되겠다 해서 비추는 것이 아니라 저들이 스스로 이 빛에 의지해서 보기 때문에 그와 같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보지 못하던 자가 갑자기 보게 되는 것은 비록 눈이 있더라도 빛이 없으면 보지 못하다가 여래의 힘에 의지하여 비로소 보게 됩니다. 이것을 여래에 귀의한다고 했던 것입니다.
이 유리왕 여래는 다름 아닌 밝음의 부처님입니다. 즉 빛의 부처님입니다. 이 빛의 부처님이면서 동시에 가지가지 중생의 병들을 치료하는데, 이 모든 병이라고 하는 것이 암흑에서 온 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동방세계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더러웠길래 이것이 깨끗하게 되었다고 했는가? 동방세계는 본래 더러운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느 곳에도 동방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일찍이 오방내외 안위 제신 진언을 살필 때에 이 이야기를 상세히 다뤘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동서남북이 정해집니다. 지금까지 동쪽이었던 것이 내가 등을 돌리면 북쪽이 되어버립니다. 그 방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떻게 앉아있느냐, 어떻게 서 있느냐, 어느 쪽으로 가 있느냐, 그리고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동방세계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가 무엇일까? 본래 빛이 오는 그 장소였는데, 우리 심성 그 자체가 본래가 빛이었는데 스스로 등지었기 때문에 방위가 생기는 것입니다. 방위를 일부러 만든 적도 없고 부처님이 내가 동방부처라고 얘기한 적도 없습니다. 사람들이 만든 것이 동방입니다. 스스로 그곳에 앉아 어둡기 때문에 빛이 오매 그것을 동쪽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이 이치를 본다고 할 것 같으면 모든 문제가 매우 분명해집니다. 관세음보살은 다름 아닌 모든 지옥 중생을 제도하시는 보살님이시지만 그 권능이 전부 우리의 심성에서 나온 것입니다. 다른 데서는 올 데가 없습니다. 이 점에 착안해서 동방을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서방세계로 가라, 서방세계로 가라 등을 밀면서 때밀면서 격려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동방세계에 살면서 스스로 더럽히고 미혹하기 때문에 일어난 것이요, 본래 있던 동방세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